눈물의 여왕 스페셜 선공개 영상에서는 배신자로 몰린 백현우가 당당하게 난관을 헤쳐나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퀸즈가에 숨어들어온 빌런들로 인해 숨겨놨던 이혼 서류가 밝혀지게 되면서 백현우는 큰 위기를 맞이합니다. 하필 백현우는 홍해인의 치료를 위해 독일에 있었고 이때를 노린 윤은성과 천다혜가 백현우의 방을 뒤지며 이혼 서류도 공개되었고 또 홍만대 방에 도청장치까지 설치했다는 누명을 쓰게 되죠. 그러면서 윤은성은 홍만대에게 나폴레옹 벽화 액자를 선물하면서 그곳에 도청장치를 설치해놓는 치밀함을 보여줍니다. 선공개 영상에서도 윤은성은 백현우가 홍만대에게 혼나는 모습을 라이브로 시청하며 즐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단 백현우는 이혼 서류에 대해서는 별다른 변명 없이 인정을 하는 모습이죠. 홍만대가 너 복을 너가 찬 거다라고 말하자 백현우는 다른 말 없이 죄송하다고 말하며 인정했습니다. 아마 이 이혼 서류는 자신이 너무 힘들 때 작성해놨던 건데 지금은 혜인이를 사랑한다 정도로 솔직하게 정면 돌파를 하며 용서를 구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홍만대는 도청장치에 대해 캐묻는데요. 퀸즈의 정보를 빼내 라이벌인 염 회장한테 다 넘긴 거 아니냐며 추궁하는 모습입니다. 그러자 백현우는 당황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는데요. 백현우는 횡령 혐의를 받고 있는 성팀장의 서류를 최종 사인한 사람이 퀸즈의 조현명 이사이며 퀸즈의 회계감사를 맡아온 황병호 대표와 대학 동기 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백현우는 매년 회계감사에 부적정 의견이 안 나올 수가 없다면서 이들이 성팀장의 횡령을 꾸미고 회장인 홍만대를 위험에 빠뜨리려 했을 거라 지적합니다. 이어서 백현우는 이건 조이사 혼자 할 수 없는 일이라며 뒤에 분명히 배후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를 엿듣고 있던 윤은성은 깜짝 놀라며 백현우를 주시하는 모습인데요. 과연 이 다음 상황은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분명히 백현우는 홍만대 회장의 방에 또 다른 도청장치가 있다는 것을 눈치챘을 겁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도청장치를 홍만대 눈치 못 채게 설치했을 정도면 다른 도청장치도 같이 설치했을 수도 있다는 걸 눈치 빠른 백현우는 파악하고 있을 겁니다. 여기서 백현우는 홍만대에게 귓속말 작전을 쓸 것으로 보입니다. 백현우는 홍만대에게 귓속말로 아직은 누군지 모르지만 조만간 밝혀내겠다 정도의 말을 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백현우의 귓속말을 듣지 못한 윤은성은 도대체 홍만대에게 무슨 말을 했을지 궁금해 미칠 지경이 될 겁니다. 결국 참지 못한 윤은성은 홍만대를 찾아가 그날 백현우가 무슨 말을 했는지 슬쩍 떠볼 듯한데요. 이 모습을 보게 된 백현우가 홍만대 방에 또 다른 도청장치를 설치한 사람이 윤은성이라는 걸 눈치채게 될 듯하네요.
현재 퀸즈 가에는 온갖 빌런들이 파고들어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삼십 년 전부터 퀸즈를 노리고 들어온 홍만대의 동거녀 모슬이가 메인 빌런으로 보이는데요. 그녀는 자신의 신분 세탁을 위해 아들인 윤은성을 보육원에 보낼 정도로 치밀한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자신의 아들 윤은성과 또 보육원 출신 천다혜, 그리고 그레이스까지 퀸즈가에 심는데 성공하며 퀸즈를 집어삼킬 기회만 엿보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백현우가 누명을 벗고 홍해인과 함께 진실을 밝혀내고 빌런들을 밟아주는 사이다 전개가 나왔으면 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